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남FC와 수원삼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2위의 성남입니다. 시즌 내내 꼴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전력인데 A매치 휴식기 전 4차례의 경기에서도 1무 3패를 기록하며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수원삼성과의 최근 두 차례의 맞대결에서는 모두 패배를 허용한 바 있죠. 공격은 물론이거니와 수비 쪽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언급한 4경기에서 단 한 골밖에 넣지 못했으며 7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정경호 감독 대행 제체로 바뀐 이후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상대 공격을 무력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수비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며 실점이 늘고 있습니다. 수원 삼성도 오현규, 전세진과 같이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데 능한 전력들이 다수 포진돼 있고요. 스쿼드 면면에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력 중원 밀로스는 유럽으로 대표팀 차출도 다녀온 상태로 컨디션이 100%가 아닌 상태입니다. 심지어 어린 나이임에도 팀의 수비를 이끌던 2004년생의 신예 수비수 김지수도 부상으로 쓰러졌습니다. 여러모로 승리를 따낼 가능성은 낮겠습니다. 결정자는요, 박용지, 김지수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11위의 수원 삼성입니다. 8월 초부터 9월 초까지 치른 6경기에서 4승을 따내며 강등권을 탈출했으나 A매치 휴식기 전 치른 마지막 4경기에서 1무 3패에 그치며 다시 강등권으로 추락했습니다. 그나마 위안거리는 해당 4경기 모두 상위 4팀과의 경기였다는 점인데 시즌 내내 상위 팀들에게는 다소 고전하고 있으나 하위 팀들에게는 좀처럼 패배가 없습니다. 파이널 B에서 수원 삼성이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 중 하나이고요. 구체적인 수치로 언급하자면 상위 6개 팀과의 18경기에서는 단 2승밖에 따내지 못한 반면 하위 5개 팀과의 15경기에서는 6승 4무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10, 12위인 김천과 성남을 상대로는 4승 2무를 기록하며 수원 삼성이 따낸 35승점 중 14점을 이들에게 따낸 것입니다. 특히 전진우, 오현규, 안병준과 같은 공격 자원들의 시즌 후반기 컨디션이 좋은 편이고요. 이번 일정도 성남에게 승리를 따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결정전은요, 최성근, 유재호, 사리치, 불토이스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성남은 시즌 내내 공격과 수비 모두 문제를 겪으며 바닥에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위 팀들을 상대로도 승점을 따내지 못하고 있고요. 반면 수원 삼성의 최근 흐름은 좋지 않았으나 이번 시즌 하위 팀들을 상대로 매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2.5오버도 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